연습문제 B단계 오 단원이지.
네.
십오 번 문제 한번 해봅시다. 어, 얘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개의 양의 실근을 가질 K 범위 구하세요 라고 돼 있거든. 어, 일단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식을 정리를 좀 하자. 어, 일단 지수를 다 분해시키면 아, 삼의 x승 플러스 k는 영이거든 이렇게. 그리고 이제 네가 t로 치환을 시킬 거야. 삼의 x승을 이렇게. 그럼 식 자체는 이제 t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k는 영일 거고 이렇게. 자, 이런 상황이잖아 지금. 이제 여기서 이제 네가 잘 생각을 해야 될 게 뭐냐면 봐봐. 어, 쌤, 얘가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지려면 얘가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 가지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착각을 일단 하면 안 돼. 왜냐면 잘 생각을 해야 돼. 이게 유형 자체가 물어보는 질문의 케이스가 무궁무진하게 많아요. 그래서 그 케이스마다 각각을 다 외울 수는 없고 네가 이해를 해서 풀어나가야 되거든. 봐봐. 그러면 네 만약에 t 값이 뭐 마이너스 이 그리고 t 값이 마이너스 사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온다 쳐볼까? 두 개가 이런 식으로.
네.
그럼 네 치환시킨 거 돌려줄 거야 얘가.
네.
그럼 삼의 x승은 마이너스 이, 삼의 x승은 마사. 글러 먹었지? 안 되지?
네.
불가능하지? x가 존재 안 하지? 이거 허근 가진단 말이야 이런 경우.
음.
그러니까 봐봐. 네 이런 것도 물어봐. X가 허근을 가지기 위해서는 얘가 허근을 가지기 위한 k 범위 구하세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거든. 그러면 얘가 허근 가진다만 풀면 안 돼. 얘가 음수근 가지더라도 허근 가져 x는. 방금 말했지? 음수근 가지잖아 t는.
아, 네.
근데 x는 허근 가지잖아 아까 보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일이 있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네 질문 자체가 x가 허근을 가지기 위한 k 범위 구하세요 했을 때 네가 이걸 이렇게 풀어서 어? 그럼 이 방정식도 허근만 가지면 되겠네 라고 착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야 내 말은. 됐지? 그래서 아까 내가 얘기한 대로 질문이 무궁무진하다라는 거야.
네.
그러면 음근을 가지면 x는 허근을 가져. 어쨌든 우리가 요구하는 상황이 안 벌어진다라는 거야.
네.
그러면 뭐 영이라는 근을 가지는 건 어떨까요, 근이?
안 돼.
그러면 삼의 x승은 영이면 이것도 근 존재 안 하지?
네.
어, 그럼 허근 가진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양근 중에서 좀 비벼봐야 되거든 우리가. 그럼 양근은 예를 들어서 뭐 이라는 근을 뭐, 뭐 예를 들어서 구 뭐 이런 근 가진다 치자.
네.
그럼 네 치환시킨 거 돌려주면 예를 들어가지고 구 이거 푸니까 x는 이라는 어, 근 나오네 일단.
네.
그리고 양수근이네.
네.
됐어? 근데 근 중에서 만약에 이런 건 어떨까? 그 구분의 일 같은 거 어떨까?
그럼 삼의 x승이 삼의 마이너스 이승이지?
아, 네. 네.
아, 이거는 x값 실근을 가지는데 음근 가지네.
네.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럼 여기서 이제 네가 착안을 해야지. 일단 t가 양수근을 가지면 x도 근은 가져. 근데 그 x근이 다 양수근은 아닐 거라는 거야. 이렇게 음수근이 나올 때도 있다라는 거지, 내 말은. 즉 어떤 상황이냐면 t가 기준이 이런 거지.
음.
이제 t값이 만약에 영에서 일 사이 값 있다 얘가.
네.
그리고 t가 일일 때랑 t가 일보다 클 때를 생각해 보자는 거야, 내 말은. 그러면 치환시킨 거 돌려주면 삼의 x승이 영에서 일 사이 값, 삼의 x승이 일, 그리고 얘는 삼의 x승이 일보다 큰 값 이래 될 거야 얘가.
네.
그러면 이게 딱 답이 x가 얼마고?
영.
영이지. 어, 딱 영이다 얘가.
네.
그럼 이때는 답이 뭐가 나오냐면 음수가 나올 거라는 거야. 그럼 당연히 이때는 답이 양수가 나오겠지.
아. 아, 네.
예를 들어서 얘는 뭐 아까도 예를 들어 좀 구분의 일 그런 거, 어, 구분의 일 같은 거. 얘는 말 그대로 일, 얘는 예를 들어서 구 같은 거야. 구 같은 거 이런 거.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음.
그러면 x가 양수근이 나기 위해서는 t는 어떤 근이 정체로 나와야 되느냐? 물론 실근이 나와야 되는데 디테일하게는 일보다 큰 근이 나와야 된다는 거야.
일보다. 네.
그럼 여기 있는 많은 정보들이 담겨 있겠지. 네가 이 문장 바꿔서 얼마든지 많은 유형들을 풀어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 유형이 많다라는 거지. 아까 말했던 허근, 하나는 음근, 하나는 양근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자, 그래서 우리는 얘 멘트는 결국에 t 입장에서는 t가 일보다 큰 근 가져를 풀어야 된다라는 건데 그걸 일일이 멘트마다 다 외울 수 없다고, 모든 유형을. 그 네가 이렇게 해석을 해보라고. t값을 음수도일 때 한번 생각해보고 치환시킨 거 돌려서 x가 구하려고 해보고, 뭐 t가 영일 때, t가 영과 일 사이일 때, 일일 때, 일보다 클 때, 아니면 t 자체가 근이 없을 때, 당연히 t가 근 없으면 x도 근 없겠지.
네.
무슨 말이겠지? 이런 여러 가지 t값에 나오는 정체들을 파악해가지고 네가 요구하는 x가 어떻게 나와야 될지를 파악하라는 거지, 내 말은. 됐나?
네.
자, 그래서 이걸 풀어달라는 숨은 멘트가 있었다라는 거야. 됐어, 여기까지? 당연히 이 문제에서, 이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 부분이었고. 자, 그러면 이제 이걸 풀 거거든? 자, 이 방정식이 일보다 큰 근 가져야 되는데 두 개는 나와야 되고 서로 다른.
네.
알겠지? 그러면 이 이 차 방정식이 근 일 가지는데 디테일하게 좀 물어봤지? 일보다 크다? 그럼 근의 분리 들어가야지 이제. 자, 근의 분리를 풀어야 된다는 거다. 근의 분리를 푸는 거는 자, 네 가지 분석 풀거리가 있다라는 거. 자, 판별식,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그리고 특정 정의역에 대한 함수값, 이렇게 네 가지를 우리가 풀어야 된다는 거. 자, 그게 뭐냐면 일단 얘를 좌변을 아이디라는, 아이디라는 그래프를 그릴게. 얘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게. 자, 근데 이 근이 일보다 커야 된다 이 소리지.
네.
그러면 상대적으로 일이 여기 위치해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지금. 됐나?
네.
자, 그럼 지금부터 이제 이 그림 가지고 얘네들을 푸는 겁니다. 자, 얘부터 풀게. 어쨌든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은 영보다 크다 풀어야 돼.
네.
자, 그 다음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 푸는 거는 양수냐 음수냐만 따지면 된다. 어, 당연히 양수겠지. 물론 디테일하게 얘가 일보다 크고 일보다 크니까 두 개 합친 건 이보다는 크겠지. 근데 이보다 크다가 아니고 양수 음수는 그냥 따지면 돼. 이 이 번, 삼 번을 풀 때는. 자, 얘 양수겠지. 됐니?
네.
그 다음 특정 정의역이라는 말은 문제에서 언급한 어떤 숫자들이야. 여기서는 일을 얘기하는 거야. 자, 정의역이 일일 때 함수값 양수에 찍히는 거 보이지? 그럼 여기 일 넣은 거는 양수다 풀어야 된다고.
아.
자, 그래서 일 빼기 육 더하기 k는 양수다까지 이렇게 네 개를 풀어서 네 개 다 동시에 만족해야 돼.
아.
네 개 다 교집합을 답으로 해야 된다는 거.
음.
이게 근의 분리 푸는 거고, 이거는 중학교, 아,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 상 내용이야. 됐나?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얘부터 풉시다. 자, 절반공 쓸게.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자, 이게 판별식이고 영보다 크다니까 k가 작다 구. 요렇게 챙기고. 됐나? 자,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합은 육이고 영보다 크다 풀어야 되는데 그냥 의미 없는 참이식이 돼 넘어가면 돼. 자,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k 되지? 이게 영보다 크다지? 챙겨야 되고.
네.
자, 그 다음에 요거를 풀게. 자, k가 크다 될 거고 계산해서 넘기면 되겠지? 오, 요래 되나?
네.
자, 이렇게 챙겨야 되겠지? 그래서 이거, 이거, 이거 동시에 다 만족하는 걸 답으로 적어주면 된다는 거야. 자, 여기가 영, 여기가 오, 여기가 구.
음.
영보다 커야 되고, 그 다음 구보다 작아야 되고, 그리고 오보다 커야 되고, 동시에 만족하는 데 여기 있겠지?
네.
그래서 K 범위는 오에서 구 요렇게 된다라는 거지.
어.
됐지? 이렇게 뭐 얘를 얘를 가지고 뭐 문제에서는 뭐 알파 베타라 했는데 뭐 그건 됐고, 이렇게.
저거를 그, 저 K를 넘겨가지고 이걸로 해도 돼요? 교점 그걸로.